아까 앞에 여러분들 영상 환단고기 보셨잖아요. 그 역사 스페셜에서 나왔는 이야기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환단고기에 대해서 대단히 의식이 많이 이렇게 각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환단고기는 지금도 뭘 하느냐면 천구백칠십구 년 만들어진 위조된 책이다, 이렇게 지금도 강조를 하고 있고 책을 그려내고, 그렇게 지금 국사학과 모든 교수, 학생들, 정치 관련된 카르텔이 전부 다 주장하는 것이 뭐냐면 환단고기는 칠십구 년에 만들어진 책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반론 자료는 없느냐? 또 아까 이야기 나왔죠. 노태돈 교수, 서울대 명의 이제 떠난 교수인데 환단고기는 학문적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않은 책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고요. 우리나라 학자들 말 함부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 자기들 그래 우리나라 역사 다 만들어 놓은 꼬라지가 뭐냐? 결론은 동북공정 당했잖아요. 동북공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열심히 배웠던 평양에 낙랑군이 있다고 배웠죠. 몇 년 동안요? 사백이십 년 동안. 그걸 가지고 중국은 동북공정을 해가지고 뭘 했느냐? 시진핑 주석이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사는 중국의 식민지로부터, 속국으로부터 출발했다. 그 논리가 평양 낙랑군입니다. 여러분들 동북공정이 우리나라 뭐 중국의 고구려 역사, 발해 역사 아니에요. 그거는 언론이 중국을 의식해가지고 흘리는 내용이고, 실제 동북공정의 핵심 뭐냐? 시진핑 주석이 그대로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사는 중국의 식민지 속국사, a part of라는 것은 한 국사학에서는 뭐라느냐? 파트라는 것은 우리는 그냥 일부라 하죠. 국사학에서는 파트는 식민지를 뜻합니다. 속국을 뜻해요. 이런 걸 국민들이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영어로 자막은 a part of, a part of China. 아, 중국의 일부란다. 기분 별로 안 나쁘죠? 그죠? 안 나쁘죠. 그냥 아, 일부니까 옛날에 우리가 사대를 했으니까 요리 되는데, 실제 용어인 파트라는 것은 뭐냐? 국사학에서의 파트는 식민지 속국을 뜻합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나라가 그러면 중국의 식민지로부터 출발했느냐? 언제 출발했습니까? 낙랑군 때문에 출발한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아까 이야기처럼 단군을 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학자들이 단군하면 경기를 일으킵니다. 그 해가지고 결론이 뭐냐? 그들이 그렇게 주장했던 단군은 가짜라고 목까지 쳤는데 결론이 뭐냐? 동북공정 단 거밖에 없습니다. 중국에서는 뭐라느냐? 야, 한국에서 학-, 국사를 가르치는 교수들, 학자들이 뭐라느냐? 단군은 신화라 한다. 거짓말이라고 얘기한다. 그럼 누구부터 출발했다? 중국 사람 이만이 조-, 와서 철기 문화를 가지고 와가지고 문화를 이어줬기 때문에 한국사 국사책을 보면 뭐라죠? 이만 조선부터 단군 조선이 아주 이제 발전, 단군은 부정하기 때문에 고조선이 발전한 것처럼 다 백 퍼센트 교과서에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중국 입장에서는 야, 중국 사람 이만이 가서 고조선을 쉽게 말하면 열었다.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 누가요? 낙랑군이 들어와가지고 사백이십 년 동안 그 땅을 통치했다.
그럼 중국이 속국 맞잖아요, 식민지. 시진핑 주석은 거짓말 안 했습니다. 한국사에서 주장, 한국 학자들이 주장한 그대로를 가지고, 야, 한국의 학자들이 한국사는 뭐다? 중국의 식민지로부터 출발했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우리도 동북공정 해가지고 그대로 가르치겠다 이거예요. 그래 해놓으니까 우리나라 학자들이 동북공정에 대해서 지금 비판 논문 한 편도 안 씁니다. 언론에 나와서 하는 말이 뭐냐? 아, 동북공정하면 어때요? 아, 고구려 발해 뭐 그런 개소리하고 자빠졌습니다. 중국이 그 고구려 발해 따먹으려고 그 짓을 해요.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가지고 수십 년 동안 한국사 전체를 자기들 역사 영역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동안 다 했습니다. 결론은 동북공정 매듭됐어요. 고조선, 고구려, 백제, 발해 부여사가 중국 역사로 편입이 됐습니다. 물론 여기 한국에 있는 분들은, 한국의 학생들은 고조선, 고구려, 백제, 신라, 발해가 어? 이런 것이 뭐냐, 우리 역사라고 지금 배우고 있죠. 중국에서는 중국사라고 배우고 있어요. 다음 시대에 어떻게 할 겁니까? 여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짚고 따지고 해야 되는데 한 인간도 안 나서는 거예요. 우리나라 학자들이, 학자, 학자의 틀을, 탈을 썼다는 사람들이. 그럼 결론은 뭐냐? 여러 군데까지는 고구려, 고조선, 고구려, 백제, 발해 부여가 우리 역사인데 다음 세대는 어때요? 중국사입니다. 중국은 교과서가 다 만들어져 가지고 교육 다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열심히 평양 낙랑군 주장해준 때문에 지가 논문을 썼는데 중국의 교과서를, 국정교과서를 다 사들여 가지고 보니까 기가 찬 게 뭐냐? 한반도 북부를 중국 땅으로 아예 표기 다 해놨어, 지도에. 그러면서 한국사, 동아시아의 고대사는 뭐다? 한국 역사는 뭐냐? 중국, 원래 한반도 북부는 중국 원래 땅이었다. 그 논리가 더 어렵게 들어가면 어땠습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학자들이, 우리나라 국사학자들도 여기 국사 선생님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릅니다. 국사 교수한테도 물어봐도 몰라요. 왜? 박사학위 딸 때 자기 아는 그 부분 가지고 박사학위 땄지 나머지는 모르거든. 아무리 지가 국사 박사라도 지 아는 부분, 박사학위 딴 부분 그것만 알지 나머지는 몰라요. 고구려 열심히 한 사람이 가야 합니까? 모르니까 개소리 하는 겁니다. 나와서. 이 낙랑군의 문제는 여러분들 심각한 게 뭐냐면 잘 아셔야 될 게, 오늘 이 정도는 강원도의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역사에 어떻습니까? 역사 논쟁을 할 때 여기에 뭐 어떤 교수를 만나가 역사학자 교수를 이야기한다 할 때 요즘을 반드시 짚어줘요. 낙랑군 사백이십 년 역사는 잘 아셔야 될 게, 한나라는 여러분들 한나라 아시죠? 낙랑군은 한나라잖아요. 거기서부터 우리 국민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낙랑군은 한나라 영역이 아닙니다. 한나라는 우리나라의 역사책이 지금 어떻게 보면 삼백십삼 년에 서기 삼백십삼 년에 고구려가 낙랑군을 축출했다고 지금 교과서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우리는 어떻게 배웠냐? 고구려가 낙랑군을 멸망시켰다고 여러분들 배웠을 겁니다. 여기 앉아있는 분들. 그죠? 지금은 바뀌었어요. 축출했다고 돼요. 왜? 중국 책을 보니까 낙랑군이 계속 살아있어. <laughs> 살아있는 거 보니까 어때요? 멸망시켰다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 돼버리는 거라.
응? 왜? 낙랑군이 계속 어때? 여기까지 북위까지, 위나라까지 어떻게 북위까지 계속 낙랑군이 살아가지고 나와. 근데 우리는 학교에서 어떻게 돼? 낙랑군이 멸망시켰다고, 고구려에 멸망시켰다고 열심히 배웠는데 중국 사서 자치통감이라든지 보니까 전부 다 낙랑군이 살아있어. 그래 놓으니까 어떻습니까? 어떻게 말했느냐? 말을 돌려가지고, 아, 고구려가 낙랑군을 축출했다. 그럼 어디서 축출했다? 한반도 평양에서 축출했다. 요리 나온 거예요. 근데 거기에 맹점이 뭐냐면 잘 아셔야 될거, 오늘 이거 하나만 알고 하더라도 여러분도 오늘 백만 금을 벌어가는 겁니다. 역사에. 그 낙랑군은요, 한나라는 언제입니까? 한나라 전환시대 때, 그 다음에 왕망이 신나라를 세우죠. 정권을 뺏어가지고 약 십오 년에 세웁니다. 그걸 다시 광무제가 차지해가지고 어떻습니까? 후한이 시작되잖아요. 그 후한이 한나라가 완전히 망하는 시기가 서기 이백이십 년이에요. 그러면 우리 학교에서는 낙랑군이 삼백십삼 년에 축출됐다고 했잖아요. 한나라는 이백이십 년에 망했는데, 그러면 낙랑군이 한나라의 낙랑군이라면 언제 망해야 됩니까? 우리나라의 낙랑군이. 한나라 멸망할 때 이백십, 이백이십 년에 망해야 되잖아요. 근데 왜 삼백십삼 년까지 살아남아 있다고 나오잖아. 그죠? 그 나머지 시간의 비밀이 뭐냐? 한나라고 망, 한나라가 망한 뒤에 그 땅을 차지한 사람이 누구냐? 조소의, 조조의 후손이 세운 위나라 아시죠? 조위. 조위가 그 땅을 낙랑군을 또 차지해요. 그럼 또 어때요? 그 위나라가 조위가 또 망한 뒤에 누가 차지해요? 여러분들 동진 서진 아시죠? 사마소 나오는 거. 삼국지 읽어보시면 아시죠? 그 사마의 가문이 차지하는 땅이 낙랑군이라. 그 땅을 그대로 차지해요. 그러면 낙랑군은 어느 나라가 차, 차지했다 벌써? 한나라, 조위, 진나라까지 세 개의 어떻습니까? 국가가 차지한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중국이 옳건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동북공정하면서 지도를 그릴 때 뭐냐? 한반도 북부는 한나라, 조위, 진나라 땅이라고 표기를 끝내버렸어요. 사백이십 년간. 그래 놓으니까 우리나라 학자들이 아무 말을 못해. 거짓말을 이제 거짓말 친 것이 뽀록 나니까 아무 말 못하고 어떤 사람은 나와가지고 아, 평양의 낙랑군이 저쪽에 하북성으로 북경 쪽으로 이사를 갔다. 교치설이라고 또 주장해요. 어떤 정신 나간 놈이 평양의 낙랑군이 고구려를 뚫고 저 북경까지 도망을 갑니까? 차라리 내 같으면 난 밑으로 도망가지. 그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주장한 바람에 어때요? 동북공정 당해가지고 지금 중국에서는 지금 걱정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그 말씀드리겠지만도 중국은 역사는 이제 중국사로 편입했다고 다 끝났습니다. 끝나고 지금은 어디까지 가느냐? 고려를 중국사로 편입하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고려. 그러면 고려가 중국사 들어가면 그 다음 누구겠습니까? 여진족 이성계가 들어가겠죠. 그죠? 조선이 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 작업이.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뭐냐면 한국의 역사, 문화, 역사를 이제 편입했으니까 뭘 편입을 해야 돼요? 문화를 편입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리랑, 판소리, 가야금, 거문고, 그네뛰기, 널뛰기, 씨름, 장구, 뭐 쉽게 말해 한복, 김치, 추석 전부 다 어떻습니까? 중국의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십 년 전에 끝났습니다. 우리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인이니까 그 우리 거라 주장하죠. 한복을, 김치를 이제 중국이 뺏어갔다. 열, 여러분들 열받았죠? 십 년 전에 뺏어갔어. 십 년 전에. 그때 우리나라 문화, 뭡니까? 문화재청에서 시민들이 항의했잖아요. 도대체 뭐냐? 지금 빨리 저 막아야 된다니까. 그때 문화재청 간부가 뭐랬느냐? 아, 저러다가 맙니다. 안 해도 됩니다. 그래 해가지고 이제 결론이 뭐냐? 다 중국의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다 끝났어요. 그 다음 작업이 뭡니까? 중국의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를 하면 우리 거 아닙니다. 그냥 중국 걸로 완전히 굳어집니다. 여러분들 역사를 왜 알아야 되고 지켜야 되는지를 아신다면 오늘 제가 서두에 드린 말씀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